얘들아, 얘들아.
아니 근데 선배, 오늘 복도에 뭔가 깨소금 냄새가 안 났어요.
깨소금 냄새?
고소한 냄새.
그것보다는 너무 시끄러워서 뭔가 봤더니 오늘 이렇게 인꼬부부들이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특별한 걸 준비해서 바로 가족을 약간 아니죠. 가족 장학 퀴즈! 지금 앉은 자리대로 아는 가족과 형님 가족 두 팀으로 나눠서 대결을 진행해 볼 건데, 자, 지금 밖에 아주 특별한 친구들이 와 있어.
친구?
자, 누가 왔을지 궁금하지? 다 같이 불러볼게. 자, 친구야 들어와.
들어와. 친구들이 왔다고?
놀자.
자, 친구야.
펑이요.
오늘 다 친구야, 알지? 딸이지만도 친구고 엄마지만 친구야 다. 걱정하지 말고 오늘 다 친구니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함소원 시어머니입니다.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또 소개해야지.
시작. 안녕, 난 준영이와 지혜의 혈통을 그대로 물려받은 개그성골 박김딸딸 박혜이라고 해. 잘 부탁해.
자, 헤이 오늘 신명나게 놀아보자 헤이야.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우리 두 친구가 새롭게 전학을 왔으니까 우리 질문을 좀 한번 해볼게. 우리 마마한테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좀.
마마, 소원이가 제일 예쁠 때는 언제야?
궁금하다, 궁금하다.
最喜欢、最漂亮的时候什么时候？
漂亮的是什么时候？
有我孙子的时候，大肚子的时候最漂亮。
임신했을 때. 임신했을 때.
对对对
对对对对对对。 그럼 제일 미울 때는 언제야?
讨厌的时候什么？
生气。
아, 화낼 때. 내가 화낼 때.
这个你不能整，这吃不健康，这是。这能吃吗？
소원아, 수근이랑 우리 엄마랑 둘이 잠깐.
엄마는 계속 화를 내라고 하는
이제 정치 조심.
계속 화내라.
계속 화내라고. 저 중국어를 할 거니까.
왜? 나 먹고 좀 전해 마.
这玩意不能吃，你不知道吗？我跟你说多少遍了，不健康，知不知道？
내가 셔도我个松手呀，了嘛？你们说我这个跑呀嘛？这这我头说跑出来。
啊，还能不能记住了？
你们说我这跑的有两声。你个进血了吗？你没见了，没事，내가 뭐说我的，我这。
와, 신기하다.
아니 상우가 지금 무슨 상황극으로 무슨 말씀 하신 거야?
무슨 말씀 하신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대체?
对，
제가 화낼 때랑 똑같아.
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下班回来了，
네, 제가 집에서 돌아왔을 때.
一开门，
집 들어왔을 때?
저기 이제 헤이도 엄마 돌아왔을 때 생각하고 있어.
아니 그래도 우리 마마 평소에 우리 아는 형님 또 즐겨봤다고 하니까 이 아는 형님 식구들 중에서 혹시 제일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最喜欢做我当朋友是谁？
제일 좋아하는.
我俩这朋友。人家我俩都
那是
我俩这衣服也陪他我，这衣服，这衣服。这你看这都是一样的衣服。
방금 너무 웃겼던 게 호동이가 이렇게 와서 중국어로 짐 앉으라고 앉으라 했더니 엄마가 어 그래.
쩌쩌쩌쩌쩌.
아, 오케이.
쩌쩌. 엄마 이거 오늘 그 교복 엄마 의상 마음에 드는지 한번 여쭤봐.
这个喜欢吗？满意吗？
喜欢满意。这多拉风啊！这多拉风啊！要走了。
언어가 중요하지 않아. 언어가 하나도 안 중요해 지금. 헤이도 이 상황 어떻게 지금 재밌는 상황인지 한번 여쭤봐봐.
이거 보기엔 어때?
호동아 미안한데 헤이는 한국 사람이야. 그냥 바로 질문하면 돼.
누구한테? 직접 물어봐. 직접.
그래.
헤이한테 역점을 해. 헤이야, 그러면 오늘 엄마 아빠 하고 있는 거 봤지? 어때? 오늘은 좀 엄마 아빠가 잘하고 있는 거 같아?
내 기대 이상으로 잘하는 거.
지금까지 헤이가 봤을 때 하이라이트는 뭐였는데 기대 이상이.
뭐가 웃겼어?
엄마가 영철이 아저씨.
내 딸도
웃기다, 웃기다. 그러면
혜이야, 인간적으로 한번 이거 진지하게 아빠를 떠나서 아빠 얼굴 3초 봐. 그다음에 그만 이제 영철 삼촌 얼굴 3초. 자, 냉정하게 얼굴만 누가 잘생겼어?
하나, 둘, 셋.
아빠.
이게
너 만약에 영철 아저씨라고 했으면은 너도 널 부정하는 거야.
네 스스로 얼굴에 그걸 알고 지금 그 얘기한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가족 장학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첫 번째 과목은 바로 청룡하고 갈게. 업그레이드 이구동성. 다들 이구동성이 어떤 게임인지 알지? 일렬로 서가지고 다 같이 한 단어에 한 글자씩을 딱 얘기해줬을 때 상대팀에서 그 단어를 유추해서 찾아내는 건데 오늘 좀 업그레이드 됐어. 보통 4명이 외치면 정답이 4글자잖아.
그렇죠.
하지만 오늘은 5명이 외치면 4글자 단어가 정답이야. 한 명의 빌런이 있는 거지.
한 명이 가짜구나.
가짜가 있어. 가짜 글자가 있고 각 팀 번갈아 가면서 도전해서 더 많이 맞히는 팀이 이기는 게임으로 하도록 하겠어. 자, 그렇다면 오늘의 간식도 한번 알려줘야지.
간식 있어요, 선배? 먹을 게 있어, 먹을 게.
자, 잘 들어. 모짜렐라가 치즈가 잔뜩 들어간 쫀득쫀득 고소한 치즈볼 되겠다.
헤이 진짜 좋아하겠다.
자, 어느 팀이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 대표가 한 명씩 나와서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세요.
예, 너가 대표로. 가위바위보.
실패. 자, 헤이가 이겼어. 헤이 팀.
喂，那个什么小力干嘛？
我愿意输，我愿意输。但是我这么大人，我能赢人孩子吗？我不就是输吗？啊，别整什么上下对不起，我就愿意输，人家孩子出这个，我就出这个，我不就输了吗？
对不起，
我得让人家孩子赢呗，我能赢吗？就是，下回注点
对不起，
为什么？为什么？
这事儿一天。
恭喜发财，恭喜发财！
我没说你，我没说你。
你记着吧，你记着吧。
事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언어 안 통해도 된다.
맞아. 이게 그리고
에이, 어,
네, sure, welcome. 매직.
我声音太大，我跟你说，我麦克风我都给震爆炸了。要再跟我打，
자, 그렇다면 우리 아는 팀이 먼저 문제를 내고 형님 팀 쪽에서 맞추는 걸로 할게. 아는 팀. 자, 문제 이거예요. 자, 다섯 분 일어나시면 되겠죠. 네. 이게 6명 중에 5명이 해가지고.
네 글자인데 하나는 이제
다른 말.
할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큰 소리로.
한 명의 페이크가 있어요.
네, 5명 중에 한 명이 페이크예요.
헤이 화이팅.
자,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자, 한 번 더 들으실래요? 자, 하나, 둘, 셋, 천! 자,
소원이 천이라 했어, 천. 또 바꿔? 소원이 천이라고 했어, 천. 하나, 둘, 셋, 연!
수근이 자꾸 바꿔서 하지 마. 나 그대로야. 그래? 수근이가 연 아니면 건이거든.
분.
연 아니면 건.
소원이가 천.
아, 정답!
자, 자, 천생연분.
천생연분!
아, 맞네, 맞네.
천생연분!
정답!
우리가 맞추거나 우리 맞추는 거예요.
아니, 我输了你，我
그랬어요? 아, 잘하셨어요.
한국말도 막 통해.
근데 누가 빌런이었어?
빌런은 이쪽이었죠. 두. 하나, 둘, 셋.
우리 근데 진짜 정확하게 했지? 네. 진짜 정확하게.
오케이, 자, 보여주세요, 우리.
자, 이번에는 형님 팀이 갈게요. 형님 팀.
빌런이 있어서 어려워.
빌런만 맞추면 돼.
세 번 연속은 크게 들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일단 여기까지.
아, 발음 정확하게 해야지, 주영.
뭐야? 자, 한 번 더 들려드려요. 예. 귀엽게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나왔어요? 자, 정답은?
배은망덕?
아하.
정답!
내가 낭을 너무 크게 말했어.
내가 음을 크게 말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알았죠?
은, 덕 두 개를.
아, 은덕을 들었어. 대단하다. 자, 이번에는 난이도를 좀 올려서 한 글자 높여볼게요. 자, 총 6명이 문제를 내고 정답은 5글자예요. 자,
자기 앞에 있는 사람 들으면 돼.
자, 6명 모두 일어나셔서.
수근이.
나 호동.
나 수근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아니, 다 똑같다.
참.
다 이러잖아 지금.
나 들었어. 진화가 잠이야.
뭐야? 뭐야?
자, 어떻게 고음으로 한번 들려드릴게요. 고음.
까오인, 까오인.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정답! 고추잠자리.
자, 고추잠자리.
정답, 고추잠자리.
정답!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내가 잘했어.
자, 갈게요. 이번에도 똑같이 다섯 글자로 된 단어로 드릴게요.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돼?
6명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쉴게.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여섯.
류, 류, 2, 3, 4,
원래 보시려고. 보시면 근데 마마가 보시면 아시려나?
몰라요.
아마 중국에서 유명한 코미디언 아니셔? 에이, 중국에서 유명한 코미디언이신데.
你已经说我了，人家不知道你干嘛给心难受咋的？
자, 갑니다. 자, 갈게요. 다섯 글자 정답이고 여섯 명이서 함께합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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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까지.
점이야, 점, 점, 점. 나는 점이야.
그게 너무 크게 들렸어.
자, 자기 사람 보세요. 우리가 한 번 더 해줄게요.
오케이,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강이 있어, 강.
같은 글자가 두 번 들어가나?
경훈이가 강이야.
우리 헤이만 하나 해주면 안 돼?
어떻게?
형 헤이 해줘.
큰 소리를 해.
근데
시작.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강점딸?
자, 이번에 저음으로 가볼게요. 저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맞춰야지 이제.
이번에는 근데 진짜 다른 사람 다 정직하게 했는데 지혜는 진짜 반칙했어. 왜? 안 벌써도 안 돼.
지혜가 들려줘요.
들려드려.
자.
아니 솔직히 힌트 엄청 줬어 지금.
엄청 진짜 힌트 준 거야.
그렇지. 이제 마지막 정직하게 한번 드리죠. 정직하게 한번. 하나, 둘, 셋.
정!
이렇게.
준영이는 반이야 반.
어?
준영이 반이야 반. 반 났어. 어? 반.
가가.
강반. 자, 반이야 반이 되게 중요한 팩트야.
가가.
가, 반, 점.
반, 점. 어? 가하. 가하. 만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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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하만사성?
자, 정답. 자, 이제 정답 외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가하만사성. 가하만사성.
자, 정답은요?
정답은 반달 가슴곰.
这个这块瞎猜，就猜错了。要不我猜你就别猜你了，别再瞎猜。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교시 승리는 형님팀! 자, 치즈볼 간식 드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와, 치즈 냄새 너무 좋다.
지금 어머니 지금 표정 봐봐.
마마.
마마. 마마, 엄마.
咱们那咋没有呢？
我们输了呀。
我输了。
와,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 다 맛있는지. 찰떡.
치즈.
마마 되게 교도관 같아, 교도관.
떡 같기도 하고 인절미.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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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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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이게 아, 무슨 캐릭터지?
망사라서 다 보여.
마마, 我们팀인데 마마 이거는 재판 我们 우리는
중국어야 한국어야.
他说你
마마 마마 마마.
还得让我拿呢。
춤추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과목입니다. 이번 과목은요, 팀워크학을 준비했어요. 줄줄이 몸으로 말해요! 자, 지금부터 각 팀에서 대표 선수 5명씩 나와 내가 어떤 제시어를 주면 몸으로 몸으로 전달해서 마지막 사람이 제시어를 맞추면 성공. 간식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거 대박인 것 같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음식인데. 시래기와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가 깊은 맛이 살아있는 감자탕 볶음밥!
와우! 뿌려줘요!
야, 뿌려져 있대.
特别好吃的，这是猪肉。
야, 감자탕 볶음밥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제 알아두셨어, 이제.
너무 좋아하시나.
자, 우리 1라운드 형님 팀이 승리했으니까 형님 팀부터 자, 5명 줄줄이 서주시면 돼요.
자, 저 앞으로 다
헤이한테 먼저 보여줄게요. 자, 헤이. 속담이에요, 속담.
속담 얘기해주면.
속담, 속담.
자, 5초 드립니다. 시작. 5,
잘한다. 5, 5, 속담.
4, 5, 2, 1, 땡!
너무 잘한다.
자, 여기까지. 너무 잘한다. 자, 시작.
나 이렇게 안 했어.
자,
설명해줘봐. 그런 중국어 속담이 있나?
1.
나 이렇게 안 했어.
자,
설명해줘봐. 그런 중국어 속담이 있나?
1. 여기까지. 아, 이거 가운데.
지금 와, 자, 변진 들어간다, 변진.
가운데 코미디언 자, 시작.
너 지금 와, 자 변진을 한다 변진. 아리 아리 스리 스리 이야하라리요.
자, 여기까지.
자, 이제 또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자,
우리 팀은 3, 4 짠짠짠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이, 하이. 속담이에요, 속담. 하이, 하이, 헤이, 헤이. 딴따라단딴딴, 헤이.
따라란따란딴딴.
헤이, 여기까지.
방해하고 있어, 방해.
3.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콩 나고.
정답은 땡. 가재는 개편이다.
혜이야 우리 다 맞췄어.
혜이는 진짜 잘해줬어.
혜이가 어떻게 했는데?
자, 혜이 한번 보여줘.
엄마가 못했어 엄마가.
아니, 아까는 리듬이 없었어.
아, 이렇게
사실 지혜에서 가장 많이 변질됐어. 갑자기 리듬이 더해졌어. 자, 나오세요.
가족끼리 그냥 즐거우면 됐지 뭐.
그래.
맞아. 단어입니다. 단어.
단어.
예.
마마 짜요.
그걸 누나가 받을래?
단어다 단어.
느낌이 어떤지만 얘기해봐.
둘, 셋, 넷.
분명히 마마가 하면 재밌다 그랬어.
여기까지. 자. 근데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자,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해.
시작.
지금 이게 중요하거든.
하나, 둘.
변질됐지?
완전.
완전 변질됐지?
완전.
자,
못 맞춰. 그냥 마음 편하게 먹어.
자, 돌아보고 가요. 자, 시작.
난 뭔지 알았어. 근데 호동이 때문에 무조건 못 맞춰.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그대로 넘겨봐. 일단 나는 모르겠어.
자, 그거를 돌아보시고. 자, 시작.
아. 뭐야? 잠깐만. 설마 이건가?
그렇지, 그렇지.
이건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이건가?
자, 자, 100%인데? 자, 정답은 자,
역도 타임 타임. 아니면 엄마 한번 보고 엄마 잘라.
엄마 한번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잘라.
다시 해, 다시.
에이, 뭐, 매요? 아, 이거 올림픽 뭐 그런 거 아니야? 역도 맞는데? 역도 맞는데 올림픽
정답은 번지 점프.
一跳，害怕吗？我就让你瞅我呀，害怕。
이렇게 하고 와 하니까 역도인 줄 알았잖아.
나 역도인 줄 알았어. 너 정말 잘했어.
아 이러길래.
他是不是我看他们整的意思像举重似的，是不是？
7번.
자, 다음 형님 팀.
내가 1번 할게. 내가 1번.
자, 여러분 이제 감자탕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맞춰볼게. 나 맞춰볼래.
준비. 시작.
뭐야? 고릴라?
뭐야 저게? 이게 뭐야? 시간 또.
혓바닥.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준비. 시작.
맞아, 맞아.
그렇지.
시작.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잘한다.
오케이.
되게 잘한다.
자, 돌아보세요. 마지막 시작.
이게 뭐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않냐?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호랑이 굴에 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어?
잠깐만, 잠깐만, 보지 마.
호랑이.
아니 왜 아빠 그 혀를 내밀어가지고.
아니야.
이거 봐도 모르겠지?
뭐야? 자, 정답은 호랑이도 제 말하면
이기자, 끝났어. 느낌으로 끝내자. 헤이, 마마. 보는 대로 똑같이.
放心得了，快上那去吧。
뭔 대화를 나누는 거야?
마음 놓고 가서 있으래요. 마음 놓고 가서 있어.
마음 놓고 가서 있으래.
아, 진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움직임이 있다. 발자국 소리. 아, 알겠다.
다섯. 여기까지. 자, 돌아봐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这是什么呀？
넷.
아,
자, 속담입니다. 시작. 하나, 둘.
맹수가 되셨어.
오. 오. 준비 시작. 하나,
오! 왜 저렇게 된 거지?
셋,
호랑이,
넷, 다섯, 자, 여기까지.
이거 근데 내 느낌에는 뭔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오, 아니, 바늘 도둑이 소도둑 같지는 않은데 느낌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정답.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
정답! 정답!
얘기했잖아. 얘 씻기 나온다니까. 얘 절대 안 들었어요. 절대 안 들었어요. 진짜로.
내가 이랬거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라운드는 자, 아는 팀의 승리!
진짜 대단하다.